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네, 오늘 하루도 평안히 잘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삶에 어, 좀 지혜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바로 이 상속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 상속세요?
네, 아마 작년부터 이 상속세를 크게 바꾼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아서 그래서 지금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하고 궁금해하시는 어르신들 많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혼란스러우실 수 있죠.
혹시 뭐 잘못된 정보 때문에 걱정하시거나 좀 혼란스러우실까봐 저희가 오늘 어르신들께서 접하신 그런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 상속세 제도는 어떤지, 무엇이 그대로이고 또 무엇을 꼭 알아두셔야 하는지 좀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작년에 정말 어, 그야말로 뜨거운 감자였죠. 뭐 자녀 한 명당 공제 금액을 대폭 늘린다거나 뭐 최고 세율 구간을 좀 낮춘다거나 이런 구체적인 방안들이 막 나오면서요. 기대도 크셨을 테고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많으셨을 텐데요.
맞아요.
가장 중요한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자면 그때 논의되었던 주요 개정안들 있잖아요. 그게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작년 말에 전부 부결되었습니다.
아, 부결됐군요.
네, 따라서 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현재 상속세 관련 주요 규정은요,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되고 있다. 이 점을 확실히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야, 이거 정말 중요한 확인이네요. 그럼 혹시 뭐 세금이 줄어드나 하고 기대하셨거나 아니면 뭔가 복잡하게 바뀌는 거 아닌가 하고 걱정하셨던 그런 부분들은 일단은 좀 접어두셔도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기준은 이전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현재 기준은 예전과 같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럼 오늘은 이 바뀌지 않은 현재 상속세 제도, 그중에서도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제 재산 관리나 이전을 생각하실 때 꼭 아셔야 할 핵심, 그 공제 혜택하고 또 현명한 절세 방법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상속세가 이게 어떤 세금인지 그 기본 개념부터 아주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죠. 상속세는요, 돌아가신 분, 저희가 이제 법률 용어로는 피상속인이라고 부르는데요.
네네.
그분이 남기신 전체 재산 가치에서 그분이 살아계실 때 지셨던 빚 있잖아요.
네, 빚.
네, 그걸 채무라고 하는데 그걸 뺀 순수한 재산에 대해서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아, 재산에서 빚 빼고 남은 거에 대해서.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로 세금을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공제 항목들을 빼주게 됩니다. 이 공제가 바로 상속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금을 매기지 않는 이 공제 혜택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가 세금 부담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는 거죠.
네, 그 공제라는 게 들어보니까 세금을 줄여주는 아주 고마운 제도 같은데요. 이게 종류가 여러 가지라고 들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법한 것부터 좀 설명해 주시죠. 흔히 일괄공제 오억 이 말을 많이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가장 대표적이고 또 계산이 간편해서 많은 분들이 활용하시는 게 바로 일괄공제 오억 원입니다.
이건 뭐 상속 재산이 얼마든 다른 복잡한 공제 항목들을 따져볼 필요 없이 그냥 오억 원을 통째로 빼주는 그런 방식이에요.
아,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오억은 빼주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일괄공제 오억 원하고 비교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계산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기초공제 이억 원에다가 여러 가지 인적공제 항목들을 더하는 방식인데요.
네.
인적공제에는 뭐가 있냐면 자녀 일 명당 오천만 원을 빼주는 자녀공제가 있고요. 또 상속받는 가족 중에 미성년자나 아니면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 또 장애를 가지신 분이 계시면 추가로 공제를 더 해줍니다.
아, 자녀 말고도 또 있군요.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세금을 내시는 분에게 무조건 유리한 쪽으로 적용해 준다는 겁니다. 즉, 첫 번째 그냥 오억 원을 통째로 빼는 일괄공제 금액하고요. 두 번째, 기초공제 이억 원에다가 자녀, 연로자 같은 인적공제를 모두 합친 금액. 이 두 개를 비교해요. 그래서 둘 중에 더 큰 금액만큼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하, 둘 중에 더 많이 빼주는 걸로 골라서 적용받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가 두 분 계시다면 어, 기초공제 이억 원에 자녀공제는 한 명당 오천만 원씩이니까 총 일억 원이잖아요. 오천만 원 곱하기 이 명. 이걸 더하면 삼억 원이 되죠. 근데 이 경우에는 일괄공제 오억 원이 삼억 원보다 크니까 당연히 오억 원을 공제받는 거네요.
네, 바로 그거죠.
<laughs> 아, 작년에 그 자녀 일 명당 공제를 오억까지 올리자 뭐 이런 논의가 있었지만 그건 통과가 안 됐으니까 현재는 여전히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 기준이다. 이걸 꼭 기억해야겠네요.
네, 그 점이 중요합니다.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평생을 함께 일궈오신 재산을 배우자에게 남기시거나 혹은 이제 배우자로부터 받게 될 때 적용되는 배우자 상속공제입니다. 이건 규모가 꽤 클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배우자 상속공제는 공제액 자체가 크기 때문에 상속세 부담을 줄이는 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핵심은 이렇습니다. 법정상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가 살아 계시다면 다른 조건을 따지지 않고요. 최소 오억 원은 무조건 공제를 해줍니다.
아, 최소 오억이요? 그냥 무조건요?
네. 설령 배우자가 실제로 상속받는 재산이 전혀 없거나 뭐 오억 원보다 적더라도 기본적으로 오억 원은 깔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와, 크네요. 그럼 만약에 배우자가 오억 넘게 받으면요?
네. 만약 배우자가 실제로 오억 원을 넘는 재산을 상속받는다. 그러면 그때는 실제로 상속받는 금액만큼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가 십억 원을 상속받으면 십억 원을 공제받고 이십억 원을 받으면 이십억 원 공제받고 이런 식이죠.
아하.
하지만 여기에도 상한선이 있습니다.
최대 삼십억 원까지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삼십억이요? 와, 그럼 삼십억까지는 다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어, 근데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할 약간의 함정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게 하나 있습니다.
네, 함정이요?
바로 법정 상속 지분이라는 개념인데요.
법정 상속지분 좀 어렵네요.
네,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법에서 정해놓은 상속 비율입니다. 배우자가 아무리 많은 재산을 실제로 상속받았다고 해도요. 이 법정 상속 지분으로 계산한 금액을 넘어서는 부분은 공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자녀가 있을 경우 배우자는 자녀보다 일 점 오 배 더 많이 받게 되어 있거든요.
아, 일 점 오 배요.
네, 만약 자녀 두 분과 배우자가 계시면 전체 재산을 삼 점 오 조각으로 나눠서 자녀가 각각 일 조각씩, 배우자가 일 점 오 조각을 가져가는 비율이에요. 그래서 만약 배우자가 실제로 삼십억 원을 상속받았더라도 이 일 점 오, 삼 점 오 비율로 계산한 배우자 몫이 예를 들어 이십오억 원이다. 그러면 최대 이십오억 원까지만 배우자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삼십억이라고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군요. 그 법정 지분 비율 안에서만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최대 삼십억 원이라는 숫자만 보고 안심하시면 안 되는 이유죠.
네네.
그리고 이 배우자 공제를 제대로 받으려면요, 절차도 매우 중요합니다.
절차요?
네, 상속세 신고 기한, 보통 돌아가신 날이 속한 달의 말부터 육 개월인데요. 그 기한이 지난 다음 날부터 구 개월 이내, 그러니까 총 십오 개월 안에요. 상속인들끼리 재산분할 협의를 다 끝내고 그 결과대로 뭐 등기 이전이나 예금 명의 변경 같은 걸 다 마치셔야 해요. 그리고 세무서에 우리 이렇게 나눴습니다 하고 신고까지 해야 합니다.
와, 십오 개월 안에 협의하고 등기하고 신고까지. 꽤 빠듯하네요.
네, 이 기한하고 절차를 놓치면 그 큰 공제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챙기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최소 오억, 최대 삼십억인데 그 안에 법정 상속 지분이라는 실제 한도가 또 있고 기한 내에 재산 나누고 신고까지 맞춰야 한다. 와, 정말 꼼꼼하게 챙겨야 할 부분이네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작년에 그 대통령이 뭐 일괄공제 팔억, 배우자 최소공제 십억 해서 총 십팔억까지는 세금 걱정 없게 하라 뭐 이런 식으로 지시했다는 기사도 본 것 같거든요.
아, 네네.
근데 지금 설명해 주신 내용하고는 좀 다른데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네, 그런 보도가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저도 봤는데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정책 검토 지시였을 뿐이고요. 국회 논의를 거쳐서 법으로 확정된 내용은 아닙니다.
아, 그냥 지시였군요. 법은 아니고요.
네, 맞습니다.
따라서 현재 법적 효력이 있는 기준은 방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입니다. 배우자 공제는 최소 오억 원, 최대 삼십억 원, 법정 지분 내에 실제 상속받은 금액 기준. 이게 현재 법입니다. 언론 보도 내용하고 실제 법 규정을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확실히 정리되네요.
네, 이렇게 뭐 일괄공제나 아니면 기초공제 더하기 인적공제, 그리고 배우자 공제 등등 이런 여러 공제들을 다 빼고 난 후에 최종적으로 남는 금액, 이걸 저희가 과세표준이라고 부릅니다.
과세 표준.
네, 이 과세표준 금액에 따라서 이제 상속세율이 달라지는데요. 금액이 커질수록 더 높은 세율이 적용되는 구조입니다. 현재 세율은요, 과세표준 일억 원까지는 십 퍼센트, 일억 원 넘고 오억 원까지는 이십 퍼센트, 오억 원 넘고 십억 원까지는 삼십 퍼센트, 십억 원 넘고 삼십억 원까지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입니다.
최고 오십 퍼센트요? 와, 이것도 작년에 뭐 사십 퍼센트로 낮추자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그것도 논의는 있었지만 역시 통과되지 않아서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세율도 변동 없이 그대로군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어르신들께서 이제 자녀들이나 뭐 손주들한테 미리 재산을 좀 나눠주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렇게 미리 증여한 재산도 나중에 상속세 계산에 영향을 미치나요? 네, 아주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미리 재산을 줬다고 해서 상속세 계산에서 완전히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 돌아가신 날을 기준으로 거꾸로 십 년 이내에 법정 상속인, 그러니까 자녀나 배우자 등에게 증여한 재산이 있다면요. 그 재산 가액은 돌아가셨을 때 남은 상속 재산에 다시 합쳐서 상속세를 계산합니다. 이걸 사전증여재산 합산이라고 부릅니다.
아, 십 년 안에 준 건 다시 합친다고요?
네, 상속인에게 준 경우는 십 년입니다.
그럼 상속인 아닌 사람, 뭐 손자나 며느리한테 준 건요?
네, 만약 상속인이 아닌 사람, 예를 들어 말씀하신 손자나 손녀, 며느리나 사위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합산 기간이 조금 짧습니다. 돌아가시기 전 오 년 이내에 증여한 것만 상속재산에 다시 포함시킵니다.
아, 거기는 오 년이군요.
네, 이 합산 규정 때문에 상속세를 줄이려고 미리 증여를 하더라도 그 효과를 보려면 상당히 긴 시간, 즉 최소 십 년 또는 오 년이 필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치 세금 계산에 있어서 십 년짜리 시계가 계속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십 년, 오 년. 와, 정말 생각보다 긴 시간이네요. 그 시기를 잘 알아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속세에 대해서 흔히들 가지고 계신 오해들을 좀 풀어보고 또 실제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현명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오해 중 하나가 이거 아닐까요? 상속세는 아주 부자들만 내는 세금 아닌가요? 저희 같은 보통 사람들은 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요. 돌아가시는 모든 분들 중에서 상속세를 실제로 내는 비율은 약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 오 퍼센트요?
생각보다 엄청 적네요.
네, 그렇죠. 생각보다 굉장히 적은 비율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설명드린 여러 공제 혜택 때문이에요. 기본적으로 일괄 공제 오억 원이 딱 있고 또 배우자까지 살아계시면 최소 오억 원이 추가되니까요. 어지간한 재산 규모로는 상속세를 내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최소 십억 원까지는 세금이 없는 셈이니까요.
아, 기본 십억까지는 괜찮을 수 있다.
네. 하지만 여기서 또 간과하면 안 되는 점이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특히 뭐 수도권이나 주요 도시의 아파트 가격 같은 부동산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요. 예전에는 상속세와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던 분들도 이제는 상속세 납부 대상이 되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집값 때문에?
네. 그래서 나는 뭐 재산이 별로 없으니까 괜찮겠지라고 막연히 생각하시기보다는 현재 우리 가족의 재산이 어느 정도인지 또 공제를 받고 나면 과세 대상이 될지 아닐지 한 번쯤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럴 필요가 있겠네요.
참고로 일반 국민들에게 본인이 상속세를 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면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그렇다고 답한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삼십오 퍼센트요? 실제 내는 건 사, 오 퍼센트인데 차이가 엄청 크네요.
네, 엄청난 차이죠. 그만큼 많은 분들이 상속세에 대해서 좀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시다, 있시다 이런 뜻도 될 겁니다.
그렇군요. 실제 내는 비율은 낮지만 부동산 가격 상승 등으로 대상자가 늘고 있고 또 막연한 불안감보다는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또 다른 오해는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상속세는 무조건 현금으로만 내야 해서 당장 현금이 없으면 집이나 땅을 급하게 팔아야 한다던데 정말인가요?
아, 네. 그것도 정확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물론 세금은 현금으로 내는 것이 원칙이긴 합니다만 상속세처럼 금액이 크거나 상속받은 재산 대부분이 부동산이어서 당장 현금을 마련하기 어려운 상속인들을 위한 제도가 있습니다.
오, 다행이네요. 어떤 거죠?
대표적인 것이 연부연납 제도입니다.
연부연납이요?
네, 세금 납부를 최대 십 년에 걸쳐서 나눠낼 수 있게 해주는 제도죠. 이자 부담은 좀 있지만요. 또 상속재산 중에 부동산이나 뭐 비상장 주식같이 현금화하기 어려운 자산의 비중이 일정 기준 이상이고 다른 요건들을 충족하면요. 그 재산 자체로 세금을 내는 것, 이걸 물납이라고 하는데요. 물납도 가능합니다.
아, 나눠내거나 연부연납, 아니면 상속받은 재산으로도 낼 수 있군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현금으로만 내야 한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관심을 가지실 만한 부분, 바로 절세 전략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그 사전 증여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증여를 통해서 세금을 효과적으로 줄이려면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할까요?
네, 사전증여를 통한 절세 전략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일찍 그리고 가치가 오를 만한 것을 증여하는 것입니다.
일찍 그리고 오를 만한 것.
네, 첫째, 일찍 증여해야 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상속재산 합산 기간, 즉 십 년짜리 시계 상속인 기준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돌아가시기 십 년보다 더 전에 증여를 하면요. 증여 당시에 상대적으로 낮은 세율로 증여세를 내고 그걸로 완전히 끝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상속세 계산할 때 그 재산이 다시 합산될 걱정이 없는 거죠.
아, 십 년만 넘기면 되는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 어떤 분이 딱 구 년 십일 개월 전에 자녀에게 증여를 했는데 안타깝게 돌아가셨다. 그러면 그 증여 재산이 고스란히 합산됩니다. 그런데 만약 십 년 하고도 하루, 딱 하루 전에 증여하셨다면 합산되지 않는 겁니다. 하루 차이가 엄청난 세금 차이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와, 정말 타이밍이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둘째, 가치가 오를 만한 것을 미리 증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를 만하고라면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뭐 앞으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의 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하는 그런 회사의 비상장 주식 같은 것들이죠. 이런 재산을 미리 증여하면 증여했을 때의 낮은 가치를 기준으로 증여세를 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재산 가치가 아무리 많이 오르더라도 그 불어난 가치 상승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아, 증여할 때 가치로 딱 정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만약 돌아가실 때까지 그 재산을 가지고 계셨다면 훌쩍 뛰어오른 그 높은 가치를 기준으로 상속세를 내야 할 수도 있겠죠.
음, 그렇겠네요.
여기에 더해서요, 증여세 역시 십 년 동안 같은 사람에게 준 재산을 모두 합쳐서 누진세율 금액, 그러니까 금액이 클수록 세율이 높아지는 구조를 적용한다는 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한 번에 큰 금액을 증여하기보다는 십 년이라는 기간을 활용해서 여러 번에 걸쳐 나눠서 증여하는 것이 높은 세율 구간을 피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십 년 단위로 쪼개서 주는 거군요.
네, 또한 상황에 따라서는 손자나 손녀, 며느리나 사위 등 상속인이 아닌 사람에게 증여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아까 그 합산 기간이 오 년으로 짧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이 경우에는 상속재산 합산 기간이 오 년으로 더 짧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손자나 손녀에게 증여할 때는 원래 내야 할 증여세의 삼십 퍼센트 또는 사십 퍼센트를 더 내야 하는 세대 생략 할증 과세라는 게 적용될 수 있거든요.
아, 세금을 더 낼 수도 있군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유불리를 신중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와, 정말 전략적이네요. 일찍 오를 만한 것을 십 년 단위로 쪼개서 그리고 때로는 상속인 아닌 사람에게 정말 미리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사전증여 말고 또 다른 절세 전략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배우자 상속공제를 최대한 잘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절세 전략입니다.
아, 배우자 공제.
네, 최소 오억 원에서 최대 삼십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니까 그 효과가 매우 크기 때문이죠.
여기서 핵심은 아까 강조했던 실제 상속받는 금액과 법정 상속 지분 한도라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네.
따라서 그냥 막연히 배우자가 있으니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미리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를 하셔야 해요. 그래서 상속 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 과정에서 배우자 몫을 법정 상속 지분과 삼십억 원 한도 내에서 가장 유리하게 배분하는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음, 이것도 결국 계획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야 이 강력한 공제 혜택을 놓치지 않고 최대한 누릴 수 있습니다. 사전 계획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배우자 공제 역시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잘 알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으로 상속세 제도가 어떻게 변할지에 대한 전망을 잠깐 짚어볼까요? 작년에 그 개정안은 부결됐지만 여전히 제도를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상속세 개편에 대한 논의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한 경제연구기관에서 세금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상속세 부담 완화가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나요? 와.
네, 그 이후로는 현재 과세 방식이 뭐 이십 년 넘게 큰 변화 없이 유지되면서 경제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 또 다른 나라들에 비해 최고 세율이 지나치게 높다는 점 등을 주로 꼽았습니다.
네.
특히 정치권에서는요, 여야를 가리지 않고 배우자 상속세를 아예 없애거나 대폭 감면하자는 주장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배우자 상속세 폐지요?
네, 부부가 평생 함께 노력해서 모은 재산에 대해서는 세금을 면제해주는 것이 타당하다, 뭐 이런 논리인데요. 물론 이에 대해서는 결국 재산이 아주 많은 부자들에게만 혜택이 돌아가는 감세 정책이다라는 비판적인 시각도 있고요. 주로 시민단체 쪽에서요.
네, 그런 비판도 있겠네요.
반면에 상속세는 원래 세대 간 부의 이전을 과세하는 것이 목적인데 같은 세대인 배우자 간 이전은 성격이 다르지 않느냐. 그러니 폐지하거나 공제를 늘리는 것이 맞다라는 옹호론도 있습니다. 일부 학계의 의견이죠.
양쪽 의견이 팽팽하군요.
네, 저희가 어느 쪽 주장이 옳다고 뭐 평가하기보다는 현재 이런 다양한 논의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립적으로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는요, 장기적으로는 현재의 유산세 방식, 즉 돌아가신 분이 남긴 재산 전체를 기준으로 한꺼번에 세금을 매기는 방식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각 상속인이 실제로 물려받는 재산만큼만 각자 계산해서 세금을 내는 유산 취득세 방식으로 전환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산취득세, 그건 좀 더 합리적으로 들리는데요.
네, 이 방식이 개인별 부담 능력에 더 맞고 공평하다는 의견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법을 바꿔야 하는 큰 문제이고요. 만약 법이 통과된다 하더라도 새로운 제도를 시행하기 위한 준비 기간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빨라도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아직은 좀 먼 미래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당장은 큰 변화가 없지만 장기적으로는 배우자 공제 확대나 과세 방식 변경 같은 그런 변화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상속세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여러 논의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기존 상속세 제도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사실?
네, 가장 중요하죠.
이게 첫 번째고요.
네.
그리고 현재 제도 안에서도 배우자 공제나 사전증여 전략을 잘 활용하면 합법적으로 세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점. 이것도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상속세는 단순히 세금 납부의 문제를 넘어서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평생 애써 모으신 소중한 재산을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지혜롭게 물려줄 것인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그냥 우리 집은 재산이 많지 않으니 괜찮아라고 무관심하게 넘기시기보다는 오늘 저희가 설명드린 현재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시고 우리 가족의 상황에 맞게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재산 규모가 어느 정도 있으시거나 아니면 가족 간의 관계 또는 재산 구성이 좀 복잡하신 경우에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맞춤형 조언을 받으시기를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슬기롭고 또 편안한 노후 준비와 자산 관리에 조금이나마 실질적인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저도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이렇게 귀 기울여 주신 어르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드린 정보가 유익하고 또 마음에 드셨다면요. 주변의 다른 분들께도 좀 알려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응원과 힘이 됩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에 꼭 필요한 그런 알차고 유익한 정보들을 엄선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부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